What is 명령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what is는 man 에프랑 같다고 말씀드렸죠. 지정한 키워드와 일치하는 매뉴얼 페이지의 목록 정보를 어, 출력하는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하죠. what is하고 키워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림의 사용례를 한번 보시면 이제 what is하고 chown 명령라는 명령이 뭐 뒤에 나중에 소유권을 변경하는 명령어인데요. 이렇게 what is하고 chown하면 chown 관련된, chown 관련된 거는 일 번, 이 번, 뭐 삼 번 P라고 되어 있죠. 이런 부분에 이제 그 여기다 아, 그 매뉴얼 페이지가 존재한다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린 P는 이제 포직스의 약자입니다. POSIX. 그래서 유닉스의 표준 애플리케이션 인터페이스 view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 리눅스, 리눅스는 구현되지 않거나 약간 이제 변경된 거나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오리지널 어떤 정보들이 삼 번에 이렇게 들어가 P 영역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propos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apropos는 이제 지정한 키워드를 이제 포함하고 있는 매뉴얼 전체를 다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what is는 딱 그 키워드와 매칭되는 것만 보여주는 거고요. apropos는 그 이름하고 뭐 앞에 붙든 뒤에 붙든 이렇게 그 관련 문구가 붙어 있으면 다 찾아주는 그런 명령어죠. 그래서 같은 명령은 아까 말씀드린 man 케이 옵션하고 동일하다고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어, apropos 패스워드 하게 되면 패스워드 뭐 사용법은 apropos 키워드고요. 그다음 apropos 패스워드는 패스워드는 문자, 뭐 앞에 붙든 뒤에 붙든 그 패스 passwd라는 문자열이 포함된 매뉴얼 페이지 목록 정보를 출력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이제 whereis는 이제 그 매뉴얼 페이지의 위치를 찾아주는 네, 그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죠. 지정한 명령어 위치, 매뉴얼 페이지 위치를 출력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whereis 명령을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사용해 보시죠. whereis ls 하면 엘에스는 이제 bin ls라는 명령 현재 그 man 하게 되면 bin ls라는 명령에 대한 정보가 출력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유에스알 쉐어에 뭐 엔 일 번에 이게 나오거나 아니면 요게 나온다. 요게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령어의 위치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매뉴얼 페이지의 위치 정보를 출력하는 게 whereis고요. 이거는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whereis ls 한번 해보시면 네, 이렇게 whereis ls 하게 되면 동일하게 나오죠. 이렇게 명령어 위치, 그 다음 매뉴얼 페이지의 위치들. 뭐 현재는 뭐 요게 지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make what is라는 명령이 있는데요. make what is는 뭐냐면 이제 매뉴얼 페이지 같은 걸 새로 이렇게 갱신하거나 업데이트하거나 설치를 하는 경우에 man하고 뭐 예를 들어 ls 하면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매뉴얼 페이지도 일종의 데이터베이스거든요. 갱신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뭐 검색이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 make what is라는 명령을 실행하시면 돼요. 그냥 루트 권한으로요. 이렇게 make what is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보통 make what is는 이제 뒤에 나중에 프로세스 관리할 때 배우시겠지만 clone이라는 어떤 이제 그런 작업에 의해서 주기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잘 안 올라오던 매뉴얼 페이지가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clone에서 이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는 나중에 또 한 번 더 clone에서 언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nfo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info는요, 네, 이 지엔유 프로젝트에서, 네, 지엔유 프로젝트에서 만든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일종의 또, 또 온라인 매뉴얼 되어 있죠. 하이퍼텍스트 형식으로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man 명령과 유사하지만, 어, 뭐 자세한 것도 몇 개 있습니다. 보통 이제 지엔유에서 프로젝트 기반으로 만든 뭐 명령어라든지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는 man, man에 없는데 뭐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더 자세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매뉴얼이, man이 워낙 오래되고, 그리고 대부분 기본적으로 man, man은 제공하다 보니까 아직은 뭐 man보다 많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특정 명령어에 대해서는 info만 제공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info도 간단하게 사용법은 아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뭐 less 명령으로 어, 동작하는 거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용법 info ls라고 하면 된다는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make wise 아직 안 끝났네요. 자, info 하고요. 이렇게 ls 하게 되면 이렇게 설명도 나오고요. 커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고 스페이스 엔터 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설명도 쭉 이렇게 나옵니다. 아, recursive 옵션이라든지 좀 더 예제도 이렇게 좀 보이고요. 좀, 자, 좀 자세한 예, 예제들이 좀 더 어, 확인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종료할 때는 이제 Q 누르시면 돼요. Q 하게 되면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그 다른 정보라든지 자세한 정보라든지 하는 경우에 이제 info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참고 부분, 예, 리눅스 배포판 버전과 이제 명령어에 대한 설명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이제 리눅스는 이제 공개된 운영체제인 건 잘 아실 거고요. 배포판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 다음에 버전도 되게 다양합니다. 지금 뭐 저희가 육 버전을 배우고 있지만, CentOS 육 버전 기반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칠 버전도 지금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팔 버전도 등장해서 이제 지금 뭐 많이 테스트 중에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리눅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메뉴, 명령어도 있지만 뭐 특정 배포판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어, 여기 나온 대로 Red Hat 계열이 있는데 SUSE에 없는 경우도 있고, 뭐 대표적인 게 뭐 deluser라는 명령어. 물론 이제 deluser가 이제 user del 명령어가 이렇게 사용자 삭제하는 명령어인데, 어, Red Hat 계열은 userdel 명령 삭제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 Debian 계열들은 뭐 deluser, 뭐 Ubuntu 같은 것에서는 deluser도 지워지거든요. 뭐 이런 식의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없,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는, 이 버전에 이 배포판이 있는데 이쪽 배포판에는 뭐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전별로 차이가 있으면 사 버전에 있던 명령어가 뭐 오 버전에 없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변화의 폭들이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는 이제 그 뭐 유닉스 명령어들은 뭐 거의 뭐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 어떤 명령어 존재 여부는 위치 명령어나 그다음에 매뉴얼 페이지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한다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자, 그 다음에 뭐 존재하지 않고 백 퍼센트 재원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뉴, 메뉴 없다라고 하게 되면 info로 해보면 또 제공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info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매뉴얼 페이지에는 된다고 나왔는데 어떤 기능들이, 아, 근데 실제 이제 명령어상에서는 배포판 버전에 따라 이렇게 그 기능을 제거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거는 일단 매뉴얼 페이지를 토대로 테스트를 해보는 방법이 가장 정확하다라는 뭐 그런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네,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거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